이게 이렇게 보면 약간 대파 쪽 쪽파 그거 아니 아니 피스타치오 크림 푸딩.
이거 뭐였지? 바나나. 아,
이 아이는 커스터드 푸딩.
맛있겠다.
푸딩맨. 와우. 응. 피스타치오 씹혀.
그래?
근데 막 엄청 맛있진 않아.
오늘은 지인분 귤밭에 귤을 따러 가기로 해가지고 한번 다녀와 보겠습니다. 흔하게 보이는 닭 view, 흔하게 <laughs> 보이는 귤 view.
오늘 잘 나가시네. 사람이 반마리씩.
그니까
통으로. 여러 옆가 엄마?
음, 맛있다. 완전 통통하네, 살이.
응, 응.
음, 우와.
완전 부드럽고 짜지도 않고. 응.
어떡하냐. 여기 저 여기 저 밑강이 지금 수국해 하는 거. 다 어?
아니, 지금 떨어진 시기.
다 저 뭐해?
지금 떨어질 지금 떨어진.
와, 이거 사람 낚시가 아니라니까.
혹시 알려줄까?
위에서부터 따지 마.
상관 같지?
응.
응.
큰 거는 큰 것끼리 놓고 좀 작은 건 작은 것끼리 놓을 거 다나.
아, 그래?
응.
그냥 딱, 어떻게?
응, 이렇게, 이렇게, 이건 큰 거잖아.
딱 붙여서.
이만큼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따는 거.
아,
어, 두 번. 이렇게. 다 큰 게. 이렇게 꼭지를 딱 따면 다나, 이렇게 따면, 요, 오케이.
이러던.
자, 이렇게만 따면 돼.
너무,
아니면 큰 거부터만 막 조금 따는 다음 좀 작은 거는,
이게 너무, 꼭다리 딱 따야 근데 막 상처가 안 나잖아, 옆에 거가.
어? 꼭다리가 너무 저,
길면은 상처가, 옆에 거 상처 나니까.
어, 찔러보라.
하나 빼지 말고 그냥 여기 놔버려.
아이, 재밌지?
음.
별로야?
아니, 괜찮은데?
이렇게 비틀어지면 높은 쪽으로 해서 이렇게 잘라줘야 돼.
아,
무슨 말인지 알지? 움푹 들어간 거.
어.
평평한 거는 다 딱 아무렇게나 잘라도 되는데 가끔 보면은 막 이게 꼭지가 울퉁불퉁 생긴 거 있거든?
어, 바람.
나무 사이에 들어가면 안 추워. 이거 닦아? 제일 많이. <laughs> 어, 여기는 좀.
끝.
해가지고 뭐 연락.